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서천소방서가 지난 이십육 일 홍성군 서부면에서 개최된 갯벌 인명구조 전술대회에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갯벌 인명구조용 보드와 드론 등 최첨단 장비를 활용해 갯벌에 고립된 요구조자를 얼마나 신속하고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는지를 평가했습니다. 서천소방서는 그동안 갯벌 장비 이해 및 주의사항 교육, 갯벌 구조 전술 토의 및 팀워크 훈련, 널배 활용 인명구조기법 실습 등 체계적인 훈련을 진행해왔습니다.
서천군 자원봉사센터에서 직원과 열세 개 읍면 자원봉사 거점캠프 상담가의 활동 내용을 담은 라디오 채널 자봉 에프엠 서천팟을 개설하고 지난 이십삼 일 첫 방송을 했습니다. 자봉 에프엠 서천팟은 서천군 자원봉사 활동 소식과 미담 사례를 미디어로 공유하기 위해 시작됐으며 매월 이 회 새로운 에피소드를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 어플을 통해 송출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서천군 자원봉사센터 밴드 혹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에코리움에서 운영하는 우리숲 여행 야외 생태 해설이 이 년 연속 환경부 우수 환경교육 프로그램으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숲 여행 야외 생태 해설은 우리나라 숲의 다양한 식물과 생태계에 대해서 알려주고 기후변화와 식물 생태계의 정보를 제공해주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생태 해설은 프로그램 우수성, 프로그램 운영관리, 프로그램 평가, 지도자 자격 및 배치, 안전관리 등 다섯 개 항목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